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을 두고 사방에서 꼰대 발언이 나오고 있죠. 철부지 같다, 감정적이다, 또는 별 효과 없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불매운동은 확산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보여주겠다, 이런 오기가 발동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실제로 불매운동이 그렇게 오래 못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던 일본계 기업 유니클로의 카드 매출 이용 건수가 7월 3일 이후에 8일 동안 무려 26%나 줄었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서울신문이 지난 14일에 국내 한 카드사에 의뢰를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7월 3일부터 7월 10일까지 8일 동안, 그러니까 수요일부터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 8일 동안입니다. 하루 평균 카드 이용 건수가 직전주 같은 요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6월 19일부터 26일, 수요일부터 수요일까지 8일, 그 기간에 비해서 26.2%가 감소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고 대표적인 불매운동 대상 기업인 롯데칠성의 경우에는 7월에만 주가가 9% 넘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같은 기간에 하이트진로의 경우에는 주가가 8.1%가 상승했다고 하니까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진 거죠. 당장의 매출 영향은 물론이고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번 불매운동이 예사롭지 않다, 기업 경영 악화를 초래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에 제 채널의 구독자이신 문호위 무사님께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멀리서 항상 챙겨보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우연히 읽은 글입니다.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메일 드립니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 보내드립니다. 하고 링크를 보내주셨습니다. 들어가서 이 글을 꼼꼼히 읽어봤습니다. 한 두세 차례 반복해서 읽어봤는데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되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내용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MLB파크, 동아닷컴에서 운영하는 MLB파크에 올라온 글인데 제목은 개싸움은 우리가 한다. 정부는 전공법으로 나가라 라는 글입니다. 글 원적자는 안알야줌이라는 <laughs> 아이디를 쓰시는 분입니다. 정부가 불매운동을 선동한 적 없습니다. 여당이 그런 운동을 시사한 바도 없습니다. 야당은, 특히 제1야당은 우리나라 정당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알만한 네임드 사회단체가 나선 것도 아닙니다. 그냥 국민 하나하나가 빡쳐서 스스로 하는 불매운동입니다. 방송이나 언론에서 불매운동하자고 붐을 일으킨 것도 아닙니다. 국민의 가슴 내면에서 하나하나 불이 일어나, 그렇지만 밖으로 큰 내색 않고 조용히 언제나 그러했다는 듯 일상적으로 쓰던 건 안 쓰고 꼭 써야 하는 것, 다른 제품을 씀으로써 실행하게 된 것입니다.
유치한 노름이라고 오래 못 갈 것이라고 벌써부터 비아냥거리고 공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진 그랬을지 모릅니다. 예전에 독도를 걸고 넘어지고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가고 했을 때 일시적으로 일본 상품 불매운동이 벌어지고 그러다 잠잠해졌나 봅니다. 그렇지만 이번엔 다른 것 같습니다. 아니, 다릅니다. 우리 국민들 제대로 빡쳤습니다. 큰 소리가 안 나서 그렇지, 아니, 더 큰 분노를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삭이면서 조용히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냄비 근성 아닙니다. 모래알 아닙니다. 제대로 빡치면 100만 명씩 촛불 들고 일어나 대통령도 끌어내리는 국민입니다. 역사 속에 시민혁명 한번 제대로 없는 그들과는 다릅니다. 그런 우리 국민을 제대로 화나게 했습니다. G20 회담을 개최하면서 의장국으로서 일부러 우리나라 대통령만 빼고 회담하는 유치찬란한 짓을 했습니다. 미우나 고우나 우리 대통령입니다. 혼내고 욕을 해도 우리가 합니다. 니네가 감히 우리 대통령을 욕보였습니다. 삼성, 애증이 교차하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대표주자이면서 범법 행위도 많이 저질렀습니다. 그런 삼성의 옆구리에 비수를 들이대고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아무리 미워도 우리 자식에게 부당하고 비겁한 공격 들어오는 건 못 참습니다. 때려도 우리가 때릴 겁니다. 일본은 이번에 우습고도 황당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무역 흑자국이 무역 적자국을 상대로 무역 보복으로 선제 공격을 했습니다. 물건 팔아서 이득을 보는 쪽이 물건 사가는 쪽에 공격을 해서 일시적으로 혼란에 빠지게 됐습니다마는 아시다시피 사가는 쪽이 공격할 무기는 더 많습니다. 일본에게 물건 못 사면 큰일 나고 넙죽 엎드리리라 생각했나 봅니다. 무역보복을 일으킨 일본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현 정부의 실정으로 화살을 돌리고 정부와 대통령을 공격할 것이라고 일부 언론과 야당에게 귀띔을 받았나 봅니다. 그러나 당신들 잘못하셨습니다. 이 일련의 사태가 위안부 재협상과 일제강점기 징용 관련 배상 판결과 관련한 보복임을 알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위안부 재협상과 일제강점기 징용 배상은 우리나라, 우리 국민이 양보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와 국민의 정신, 정체성과 관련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싸움은 적당히 협상하거나 흐지부지 타결할 일이 아닙니다. 일본 맥주 안 사고 일본 여행 안 가고 그거 푼돈 아니냐, 찌질하게 몇 푼이나 되느냐. 찌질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게 시작입니다. 일본과 관련되어 돈이 들어가는 곳 하나하나 찾아서 바꿔갈 겁니다. 그 찌질한 맥주, 알량한 여행에서부터 시작된 개싸움입니다. 누가 시킨 적 없이 우리 국민 내부에서 일어난 개싸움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개싸움을 할 테니 정부는 정정당당하게 WTO에 제소도 하고 국제사회에 일본의 후한무치함과 편협함을 널리 알리십시오. 외교적으로 당당하게 나가십시오. 아마 많은 국민들 속에 있는 생각일 겁니다.